진짜 똑똑한 사람만 자연스럽게 쓰는 말 여섯 가지. 대화 실력은 결국 말투에서 드러나죠. 첫째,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상대의 의견을 부정하지 않고 조용히 넘어가는 지혜로운 표현입니다. 둘째, 그건 제가 좀 더 알아보고 말씀드릴게요. 모를 때 아는 척하지 않는 태도, 그것이 진짜 믿음을 줍니다. 셋째, 제 입장은 이렇습니다. 말투는 부드럽지만 중심은 분명하게 잡는 당당한 표현이죠. 넷째, 얘기 듣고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. 자신의 생각을 고칠 줄 아는 사람, 결국 더 신뢰받습니다. 다섯째, 그 얘기 나중에 다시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? 감정이 앞설 땐 잠시 멈추고 차분히 풀어갈 줄 아는 여유입니다. 여섯째, 말씀 감사합니다. 덕분에 배웁니다. 따뜻한 한마디가 대화를 아름답게 마무리 짓습니다. 이 여섯 가지 표현만 자연스럽게 쓸 수 있어도 당신은 이미 대화의 수준이 한층 더 높아집니다.